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오늘 새벽 3시에 기준금리 발표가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대로 0.75%가 나왔습니다. 저도 밤을 새면서 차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혹시나 예상치를 상회하는 것은 아닌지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고, 다행히도 제가 예상했던 차트 분석대로 나와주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볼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오늘도 분석 바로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저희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투자에 필요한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차트로 분석을 해드릴 텐데 어제 영상 녹화 시점에 FOMC 전까지는 하단 흰색 추세선을 한번 찍고 상승할 것이라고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정확히 176원대를 찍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네요. 비트코인도 약간 하락을 하긴 했지만 2만 달러 초반대를 지지해주고 있고, 올해 12월 금리 발표가 아직 한 차례 남아있지만 오늘 0.75%의 예상치가 나와줌으로써 단기 악재는 소멸됐다고 생각합니다. 도지코인 역시 다시 매수세 받쳐주면서 상승하는 모습이네요. 못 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제 영상 짧게 비교 분석하고 가겠습니다. 어제 영상처럼 분석해드린 대로 FOMC 이전에 한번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고 하단에 흰색 추세선 부근까지 찍고 상승이 나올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고, 만약 하락이 심하게 나올 경우도 우리는 대비를 해야 합니다. 지지 구간에서의 힘싸움을 봐야 되는데 1차 지지는 이 흰색 추세선, 2차 지지는 163원, 3차 지지는 143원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되도록 추천드리는 방법은 오늘부터 위아래로 많이 흔드는 구간이 나올 텐데 수익 중이신 분들과 물려 계신 분들은 일부 매도를 진행해서 물량을 조절하고 일부 현금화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제 영상 짧게 보여드렸는데 혹시나 금리 발표가 0.75%보다 높게 나올 경우를 대비해서 영상 보시는 분들께 다음 지지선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이제는 과거 얘기를 길게 하는 것보다 우리는 앞으로의 방향을 좀 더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겠죠. 일단 아직까지 하단 추세선은 유효합니다. 계속해서 지지라인으로 잡고 가시면 되겠고, 언제까지 상승만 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하게 봐야 될 게 트위터 도지코인에 대한 호재 기사가 추가적으로 나오는지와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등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추가적인 가격 펌핑이 있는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 도지코인의 거래대금이 1조 밑으로 빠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도지코인에 몰렸던 거래대금이 점차 줄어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떻게 해석이 가능하냐면 다른 코인으로 자금이 흘러들어가거나 순환 펌핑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추가적인 호재 기사가 없으면 매수세는 점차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횡보할 가능성도 우리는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횡보하게 된다면 이후에 차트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봐야 되겠지만 163원대 부근과 209원대 부근에서 놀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박스권을 그린다면 하단 매수, 상단 매도로 우리는 전략을 바꿔서 매매하면 되겠죠. 추가적으로 저희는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받을 수 있는 유료 구독 서비스를 결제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새벽에 있었던 기준금리 발표에 대한 요약 공시기사 들고 왔습니다. 뉴욕 증시 연방준비제도의 75bp 매파적 발언의 하락. 자, 파월 의장이 최종 금리가 이전에 예상한 것보다 더 높을 수도 있다고 언급을 했네요. 달러화 가치는 달러 인덱스 기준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 4회 연속 75bp 인상을 하면서 더 느린 금리 인상을 시사하고 있네요. 자, 올해 12월 금리 인상이 있는데 50bp와 75bp 전망이 반반으로 나뉜다고 나와 있네요. 이 문구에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다음에 있을 12월 금리 인상을 높게 발표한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내년 초까지 금리 인상이 예상되어 있는 것을 한두 달 더 지속해서 인상을 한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한 번에 급격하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아주 천천히 오랜 기간 걸쳐서 조금씩 인상한다는 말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투자 시장은 조금 더 기나긴 하락 횡보를 겪을 수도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미국의 10월 민간 고용 지표는 견조한 노동시장을 드러냈다. 자, 금리 인상을 중단하는 것은 시기상조라고 단호하게 말했고 속도 조절과 관련해서는 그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이르면 다음 회의 또는 그 다음번이 될 수 있다면서도 아직 결정을 내리지 않았다. 그게 다음 회의에서 논의될 내용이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미국은 지금 고용도 안정적이고 미국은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아. 자산시장에 관심이 없고 우리는 인플레이션을 잡는데 온 힘을 쓰겠다라는 뜻이죠. 이 부분에서 우리는 매파적인 발언이라고 유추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항상 반대적인 의견도 존재합니다. 다시 들썩이는 코인 시장, crypto winter 벗어날까? 가상자산 스타트업 고세츠의 최고 경영자인 모하메드 로션은 지난 2일 비트코인 네트워크 해시율 등 몇 가지 지표를 보면 비트코인의 펀더멘탈이 대부분 상승 궤도에 올라 있다면서 장기적으로 가격이 계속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지는 않는다라고 말했네요. 금리 인상이 끝나갈 때쯤에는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잡히고 투자 시장에도 자금이 몰리겠죠. 제 생각으론 지금 투자자들 사이에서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가상자산 시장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투자에 대한 철학과 타이밍을 갖추지 못한 사람들은 언젠가는 무너집니다. 이렇게 평소에 접할 수 없는 주요 공시나 기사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고 저희 무료 체험방 들어오셔서 다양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면서 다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